선교적 교회를 지향하는 교회연합 MiCA가 Missional DNA를 주제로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컨퍼런스엔 올가닉 교회 운동가 닐 콜 목사, 새생명비전교회 강준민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 선교적 교회 회복과 성장을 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강 목사는 리더는 고독을 통해 고요한 마음을 가꿔야 한다며 고독 가운데 하나님과 영적으로 깊은 교제를 나누는 목회자들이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아울러 이번 컨퍼런스에선 목회자들의 패널 토의를 진행해 선교적 교회를 향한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자기의 고민과 또한 전략들을 나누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을 통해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있다고 하는 동지의식을 갖고요. 그리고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연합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MiCA는 선교적 교회 네트워크를 미주 전 지역으로 확대하고 지속적으로 컨퍼런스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